상세한 합격 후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강생 같은 경우는 2022년 상반기 한국환경공단 대졸공채 합격하신 분이신데요. 이분은 1년 정도 만에 합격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의 학습 전략이 아주 좋았기에 그 부분을 저와 같이 공유해 보시죠. 이분의 전공은요, 경영을 선택해서 시험을 치르셨습니다. 경영학을 선택하셨거든요. 그런데요, 이분의 대학교 전공은 경영학이 아니었어요. 전혀 다른 분야였거든요. 경영학을요, 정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공부하신 분이세요. 사전 지식이 하나도 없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요, 본인이 NCS 학원을 다니는 동안 부탁인데 NCS를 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공부할 양으로 줄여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하루는 굉장히 열심히 할 거래요. 그런데 나머지 6일은 경영에 대해서 너무 모르니 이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실은 하루는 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5일 정도 공부하셨을 것 같거든요. 일주일 중에서요. 이거를요, 1년 동안 꾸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정도를 붙으신 걸로 저는 기억하거든요. 한국환경공단도 물론 붙었지만 추가적으로 두 군데 더 붙으셨어요. 그런데 이분의 이 전략을 말씀드려볼게요. 자, 우리요, 일반 사무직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이런 분들 많지 않으세요? 대학교 때 경영학을 공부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신 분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공부량을 여기에 집중적으로 가져가야 돼요. 그 이유는요, NCS는요, 실은 어떻게 하다 보면 돼요. <laughs> 그냥 테크닉 잘 정리하시고요. 어떻게 하다 보면 되고요. 그리고 NCS는 조금 부족해도 시험 보러 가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전공은 부족하시면 시험 보러 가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전공이 달라요? 그러신 분들은요, 전략 자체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근데 물론요, 이분이요, 1년 동안 이렇게 한 건 아니고요, 요런 스타일로요, 한 6개월 정도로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요, 나머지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는요, 어떤 비중을 했냐면은요, 이 경영학을 3일 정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NCS를 3일 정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뒤로 가면 갈수록 여기에 대한 비중을 높였었어요. 나중에는 이게 2일이 되고요, 이게 4일이 된 적도 그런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려 세 군데는 합격을 했고요. 그 중에 하나가 한국환경공단이거든요. 이해되시겠죠? 이 정도에서 정리하겠습니다.